하기 위해. You can exercise regularly. 너는 규칙적으로 운동할 수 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운동할 수 있다. 이게 위해. 맨 마지막 거 하나만 더 해볼까? Jessica may be disappointment. 제시카는 아마 실망했을 수 있다. To notice. 알아서. That 이하를. My digital camera is better than hers. 내 디지털 카메라가 그녀 거보다 더 좋다는 것을 알아서 실망했을 수도 있다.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가 아니네. 알아서 실망했을 수도 있다. 이게 감정의 이유야. 뭐뭐 해서. 이 감정이 나왔어, 앞에. Disappointment. 감정의 단어가 나오면 뭐? 부사적 용법이야. 뭐뭐 해서. 그러면 6번도 해봐야 돼. She worked hard. 그녀는 열심히 일했어. Only to fail은 거의 뜻이 정해져 있어. 그러나 결국이야. 그러나 결국 시험에 실패했다지. 단지 시험에 실패하기 위해서가 아니야. 이게 결과적인 용법이야. 그 다음에 5번. 사키야무니? 이게 누구, 뭐야? 사키야무니는 the son of Indian prince. 인디안 왕의 아들인데, 이 사람은 자라서 결과적으로는 Buddhism의 석가모니네. 그지? 시타리타인데 이거 석가모니를 이렇게 썼어. 사키야모니를 썼어요. Buddhism의 창시자가 되었다. 근데 요거 자라서 결국 무엇이 되었다. 이것도 결과적인 용법. 이것도 아주 몇 개 안 돼. 자라서 결국 무엇이 되었다? 이걸 무의지 동사라 그래요. 무의지 동사 뒤에 to부정사는 결과적인 용법으로 되기 위해서 자랐다가 아니고 자라나서 그렇게 되었다. 즉 awake. 깨어나 보니 유명한 걸 알았다. Grow up. 커서 무엇이 되었다. 이런 것들이야. 그 다음에 그녀는 화난 게 틀림없다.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다니, 안 하는 걸 보니 이거 판단의 근거가 되는 거지. 판단하는 단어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판단하는 단어가 있으면 부사적인 용법. 그 다음에 we were sad. 우리는 슬펐다. 앨리스가 또 떨어졌다는 말을 들어서. 감정 단어 나왔지? 감정의 근거. 그 2번 in order to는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지? Excellence, 우수함을 달성하기 위해서 performing arts need financial help. 예술품을 공연하는 것은 예술들을 공연하는 것이 경제적인 도움을 필요한다. 이렇게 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되는 거야. 여기 부사적인 용법에서도 만만해 보이지만 요 정도는 잘 알아야 된다. 그래 해석할 때 편하다. 자, 감정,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무의지 동사 결과, 그러나 결국, 그 다음 뭐뭐 해서 이것도 감정의 원인 이런 거. 그 다음에 문장 전체 수식 훤하지 이거. To make worse worse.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심하게 내리기 시작했다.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그 다음에 to tell the truth. 사실을 말하자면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독립부정사. 문장 전체를 꾸미는 독립부정사 외워놓을 필요가 있다. 어때? to부정사가 예전보다 더 한눈에 들어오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문